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삼백팔십사 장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삼백팔십사 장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내 주 안에 있는 긍휼 어찌 의심하리요. 믿음으로 사는 자는 하늘 위로 받겠네. 무슨 일을 만나든지 만사형통하리라. 무슨 일을 만나든지 만사형통하리라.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어려운 일 당한 때도 족한 은혜 주시네. 나는 심히 고단하고 영혼 매우 가난하 나의 앞에 반석에서 샘물 나게 하시네. 나의 앞에 반석에서 샘물 나게 하시네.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그의 사랑 어찌 큰지 말로 할 수 없도다. 성령 감화 받은 영혼 하늘나라 갈 때에 영영 부를 나의 찬송 예수 인도하셨네. 영영 부를 나의 찬송 예수 인도하셨네. 아멘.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고린도후서 오 장 십일 절에서 십육 절까지 말씀입니다. 고린도후서 오 장 십일 절에서 십육 절까지 말씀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우리는 주의 두려우심을 알므로 사람들을 권면하거니와 우리가 하나님 앞에 알리어졌으니 또 너희의 양심에도 알리어지기를 바라노라. 우리가 다시 너희에게 자천하는 것이 아니요 오직 우리로 말미암아 자랑할 기회를 너희에게 주어 마음으로 하지 않고 외모로 자랑하는 자들에게 대답하게 하려 하는 것이라. 우리가 만일 미쳤어도 하나님을 위한 것이요 정신이 온전하여도 너희를 위한 것이니 그리스도의 사랑이 우리를 강권하시는도다. 우리가 생각하건대 한 사람이 모든 사람을 대신하여 죽었은즉 모든 사람이 죽은 것이라. 그가 모든 사람을 대신하여 죽으심은 살아있는 자들로 하여금 다시는 그들 자신을 위하여 살지 않고 오직 그들을 대신하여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신 이를 위하여 살게 하려 함이라. 그러므로 우리가 이제부터는 어떤 사람도 육신을 따라 알지 아니하노라. 비록 우리가 그리스도도 육신을 따라 알았으나 이제부터는 그같이 알지 아니하노라. 아멘. 바울은 복음을 전하는 데 있어서 자신의 생명도 아끼지 않았습니다. 바울이 아덴이라고 하는 철학이 발달된 도시에서 예수와 부활에 대한 복음을 전했을 때 철학을 하던 사람들은 그 말을 듣고 바울을 조롱했다라고 성경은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바울은 복음을 전하는데 부끄러운 마음을 가지지 않았다라고 말씀합니다. 로마서 일 장 십육 절 말씀에 보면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됨이라. 먼저는 유대인에게요 그리고 헬라인에게로다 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복음의 말씀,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우리의 죄를 용서하시며 부활하신 그 복음의 말씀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되기 때문에 내가 복음을 전하다가 생명의 위협을 당하는 일이 있기도 하지만 내가 이런 일 때문에 복음 전하는 것을 부끄러워하지 않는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바울이 복음을 전하는 일에 있어서 어떤 것과도 타협하지 않았다고 하는 것도 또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에도 보면 십삼 절 이하에 우리가 만일 미쳤어도 하나님을 위한 것이요 정신이 온전하여도 너희를 위한 것이니 그리스도의 사랑이 우리를 강권하시는도다.
우리가 생각하건대 한 사람이 모든 사람을 대신하여 죽었은즉 모든 사람이 죽은 것이라. 그가 모든 사람을 대신하여 죽으심은 살아있는 자들로 하여금 다시는 그들 자신을 위하여 살지 않고 오직 그들을 대신하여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신 이를 위하여 살게 하려 함이라. 그러므로 우리가 이제부터는 어떤 사람도 육신을 따라 알지 아니하노라. 비록 우리가 그리스도도 육신을 따라 알았으나 이제부터는 그같이 알지 아니하노라 라고 말씀하는 것이 바로 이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바울이 복음을 전하다가 이런 말도 듣기도 했습니다. 전염병 같은 자라는 말을 듣기도 했습니다. 사도행전 이십사 장 일 절부터 오 절 말씀에 보면 닷새 후에 대제사장 아나니아가 어떤 장로들과 한 변호사 더둘로와 함께 내려와서 총독 앞에서 바울을 고발하니라. 바울을 부르매 더둘로가 고발하여 이르되 벨릭스 각하여, 우리가 당신을 힘입어 태평을 누리고 또 이 민족이 당신의 선견으로 말미암아 여러 가지로 개선된 것을 우리가 어느 모양으로나 어느 곳에서나 크게 감사하나이다. 당신을 더 괴롭게 아니하려 하여 우리가 대강 여짜옵나니 관용하여 들으시기를 원하나이다. 우리가 보니 이 사람은 전염병 같은 자라 천하에 흩어진 유대인을 다 소요하게 하는 자요 나사렛 이단의 우두머리라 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바울을 향해서 뭐라고 말했다고요? 전염병 같은 자라. 그리고 뭐라고요? 유대인들을 다 소요하게 만드는 사람이고 나사렛 이단의 우두머리다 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졸지에 복음을 전하는 바울이 이단의 괴수가 되었다라고 사람들은 말했다고 하는 것이죠. 하지만 바울은 이런 말을 들음에도 불구하고 야, 내가 이러다가 이단의 괴수까지 됐어? 내가 그러면 굳이 예수에 대해서 전할 이유가 뭐가 있냐? 내가 그 전에도 잘 나갔던 사람인데 예수 믿은 것 때문에 내 생명의 위협도 받고 내가 감옥에도 갇히고 내가 왜 이런 일을 당해야 되나? 이런 생각을 할 수도 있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바울은 그렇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오히려 고린도 교회를 향해서 내가 미쳤어도 하나님을 위한 것이다. 정신이 온전하여도 너희를 위한 것이다. 라고 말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서 바울이 고린도 교회를 향해서 복음의 핵심적인 부분을 말씀하고 있는데 오늘 본문 십사 절 이하의 말씀을 다시 보면 그리스도의 사랑이 우리를 강권하시는도다. 우리가 생각하건대 한 사람이 모든 사람을 대신하여 죽었은즉 모든 사람이 죽은 것이라. 그가 모든 사람을 대신하여 죽으심은 살아있는 자들로 하여금 다시는 그들 자신을 위하여 살지 않고 오직 그들을 대신하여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신 이를 위하여 살게 하려 함이라. 그러므로 우리가 이제부터는 어떤 사람도 육신을 따라 알지 아니하노라. 비록 우리가 그리스도도 육신을 따라 알았으나 이제부터는 그같이 알지 아니하노라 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한 사람이 모든 사람을 대신하여 죽었다. 이 말이 무슨 말입니까? 예수님께서 모든 사람들의 죄를 짊어지시고 십자가에서 죽으셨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하는 것 아닙니까? 그러니 너희가 이제는 어떻게 살아가야 되느냐라고 하는 말씀을 하고 있는 것이죠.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 말씀에 보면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자신의 입술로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영접한 사람들, 교회에 들어와서 하나님을 예배하는 사람들이라면 이제는 내 자신, 내 육신을 따라 살아가는 삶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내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혀 죽었고 또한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살아났으니 이제는 내 육신을 쫓아 살아가는 것이 아니다 라고 하는 것을 말씀하는 것 아닙니까? 그래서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다. 그러니 너희의 생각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바꾸어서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살아가야 하는 것이 마땅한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본문 십육 절 말씀 다시 보면 그러므로 너희가 이제부터는 어떤 사람도 육신을 따라 알지 아니하노라. 비록 우리가 그리스도도 육신을 따라 알았으나 이제부터는 그같이 알지 아니하노라 라고 말씀하고 있는 말씀이 바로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에 말씀하는 것과 똑같은 말씀을 하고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어떻게 하면 우리가 육신을 따라 살지 않을 수 있을까요? 우리의 생각이 바뀌지 않는데 어떻게 우리가 육신을 따라 살지 않을 수가 있겠느냐 하는 것이죠. 그러니 우리의 생각을 바꿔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생각을 어떻게 바꿀 수 있을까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승천하시기 전에 너희가 성령이 임할 때까지 함께 모여 성령이 임할 때까지 기도하라고 말씀하신 이유가 여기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잡히시던 날 저녁 바로 이 성령이 너희 가운데 오셔서 하나님의 말씀을 알게 하실 것이다. 그 성령을 통해서 너희 가운데 성령의 열매가 맺어지게 될 것이다 라고 하는 그 말씀을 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승천하는 그 자리에서 제자들에게 흩어지지 말고 예루살렘에서 모여서 힘써 기도하며 성령이 임할 때까지 기다리라고 말씀을 하신 것입니다. 그리고 성령이 임하고 나서 어떻게 됐습니까? 제자들 예수님의 복음을 전하는 그것 때문에 죽을까 두려워서 집 안에 문을 걸어 잠그고 있었던 그 제자들이 밖으로 나와서 하나님의 말씀 담대하게 전하지 않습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 외에는 우리 가운데 구원이 없다라고 하는 것을 담대하게 전하지 않습니까?
고린도 교회의 성도들을 향해서도 바로 이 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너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았느냐? 그 예수 그리스도가 너희의 죄를 위해서 죽으셨고 살아나셨으니 이제는 너희가 육신을 쫓아 살아가는 삶을 살지 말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순종하는 삶을 살아가는 것이 마땅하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바로 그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바울이 어떤 일까지 당했다고요? 십삼 절 말씀을 다시 보면 우리가 만일 미쳤어도 하나님을 위한 것이다 라고 말하지 않습니까? 예수님을 제대로 믿는 사람들은 이 말을 듣게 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전염병 같은 사람이라고 그런 놀림을 받기도 했지만 예수를 제대로 믿으면 우리가 정신병원에 가는 그런 미친 사람이 아니라 믿음의 경지에 이르는, 경건의 경지에 이르는 그 자리에 미치는 삶을 살아가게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를 믿는 것도 아니고 믿지 않는 것도 아닌, 이것도 아니고 저것도 아닌 삶을 살아가게 되면 이런 말을 들을 수가 없는 것이죠. 때로는 예수 믿는 사람들을 향해서 예수쟁이라는 비꼬는 말을 하기도 합니다. 왜 사람들이 그런 말을 할까요? 예수님을 제대로 믿기 때문에 그 모습이 자신들에게는 좋게 보이지 않기 때문에, 왜냐하면 죄 있는 사람들의 생각을 가지고 보면 그 모습이 달가워 보이지 않는 것이죠. 그래서 세상에서도 예수님 제대로 믿고 신앙생활하는 사람들을 향해서 비꼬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나도 교회 다녀. 그런데 뭐 그렇게까지 열심히 믿어야 돼? 이런 식으로 세상과 타협하라고 유혹하는 일들이 있죠. 그때 오늘 본문의 말씀과 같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가 구원받았으니 이제는 육신을 쫓아 살아가지 않고 온전히 바울이 그러했던 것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히 믿고 살아갈 때에 우리가 조롱을 당하기도 하지만 그 길이 제대로 된 길이라고 하는 것을 사실은 그런 조롱의 말로 우리가 확인할 수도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고린도 교회의 문제가 여러 가지 있었지만 이 문제를 해결하는 길은 하나님의 말씀으로 돌아가는 길 외에는 없다고 하는 것을 바울이 말하고 있는 것이죠. 내가 조롱을 당하면서도 복음을 담대하게 전한 것은 이 길밖에 우리가 살아날 수 있는 길이 없다고 하는 것을 바울은 말씀하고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다시 한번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로 나가야 하는 것입니다. 이 길밖에는 우리의 생각을 바꿀 수 있는 길이 없고, 우리의 생각이 바뀌어야 우리의 삶이 바뀌고, 우리 삶이 바뀌어야 우리의 삶 가운데 성령의 열매가 맺어질 수 있기 때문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 공동체가 바로 복음을 담대히 전할 때에 우리가 부끄러워하지 아니하고 담대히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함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교회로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 이르는 우리 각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바울이 복음을 전하다가 여러 가지 어려운 일들을 당하고 세상으로부터 조롱을 당하기도 하지만 생명의 위협도 당하기도 하지만 담대하게 복음 전하는 일을 멈추지 않은 것은 이 길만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만이 우리가 구원 가운데 나아갈 수 있으며 하나님 우리 가운데 약속하신 그 천국 잔치에 나아갈 수 있기 때문에 바울은 포기하지 않고 조롱 가운데서도 담대하게 복음을 전했던 것을 보게 됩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우리 가운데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그 말씀을 통해서 우리도 이와 같은 자리에 나아갈 수 있도록 세상으로부터 조롱당할 때에 오히려 아, 내가 제대로 된 믿음의 삶을 살아가고 있구나 라고 하는 것을 깨달아 알 수 있도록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의 마음에 새길 수 있도록 성령의 충만함을 오늘도 허락해 주셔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함으로 성령의 열매를 맺어가는 삶이 될 수 있도록 은혜를 허락해 주옵소서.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않았다고 말하는 바울 사도의 고백과 같이 우리도 우리의 삶의 현장에서 세상으로부터 조롱당할 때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않는다고 담대히 말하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은혜를 허락해 주옵소서. 모든 성도들 한 사람 한 사람마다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히 붙들게 하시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교회로 성장해 갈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를 허락해 주옵소서. 오늘도 하나님과 동행하며 감사하게 하시고 하나님 주신 것에 대한 찬양과 경배를 드리며 우리의 삶의 현장에서도 하나님께서 부르신 그 부르심에 합당한 삶을 살아가는 우리의 삶의 현장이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늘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께 감사드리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